컷.
무슨
오!
어.
오!
오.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는.
<laughs> 뭐로?
공주를 때려잡았다.
저걸 왜 못 보지?
503호로 보내버렸어.
어, A A.
A에 있어. A 들어왔어 이미.
왼쪽.
이거 연막. 어! 오! 이게 헤드라고?
Damn, look at this motherfucker.
아, 나가자.
아, 찰진다 진짜. 어, 들어왔어 그래. 오.
야야야야. 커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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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넥터. 나를 지켜주는 제샷. 야, 크래시 크래시 크래시.
어.
들어간다 하나. 나이스.
여기 이거 왼쪽 좀 봐.
아, 씨발. 클래시. 가방 앞에.
오, 1피다.
발키리 남았어.
디퓨저 다운.
15 나온다.
오, damn, boy.
왜 노?
에이스.
와, 저 피로.
A 말해 말해.
와, P1로 에이스. 와, 레전드.
방금 들켰지?
오느라 고생했다. 사라졌네.
오사냄, 하이.
몽탄 1핑.
네.
오?
Damn! This is the game, motherfuckers.
아, 카피탕이 있었구나.
야, 들어온다.
셀프 내가 볼게.
나왔어.
제로, 야, 제로도 3층에 있다.
총알이 없다.
우리 어디
아, 씨발. 아, 제로캠한테 들켰네. 야, 동아, 니 뒤에 오케이. 카피탕 3층 끊었다. 카피탕 또 있다.
안 맞냐? 하면 빨개요.
내려온다, 내려온다.
하나 더 하나 더.
퓨즈 아니?
어, 이걸.
설치하네. 와, <laughs> 이미 캠 안 끼고 뭐했어?
처형. 감사 수고.
아니, 왜 자꾸 내 탓을 해?
니가 제일 앞에 있잖아. <laughs> 니 탓이 아니라.
그거 잘못이야.
저 스웨덴 공격기에 3.0짜리.
이게 3랭크에 3랭크.
동화도 캠 안 끼네.
아니 그러니까 좀 있으면 부품 이제 3랭크 이상 좀 아니면 불알 가장 낮은 급이야.
경길 시간이 없어. 오, baby!
페이드 소리 개 크게 나는데 뭔가.
Baby!
시칼리 무섭다.
야, 칼리 저기 들어왔다. 빨핑. 아, 깔핑 아니라 대처. 경계 바로 뒤쪽.
어 씨발. 아 진짜.
야, 2층에 서마이트. 2층 서마이트.
2층 로비 1층 대처.
2층 로비에도 하나 있다.
복죽 복도.
어?
나이스.
야, 뭐야, 럽샷인 줄 알았네.
동화 그 왼쪽 계단.
내가 먼저 죽은
대처 잡아.
아, 2층에 있어.
와, 도망가.
와, 이걸 죽을 뻔했네.
잡았네. 나머지
2층 조심. 케빈 2층 조심.
드랍 조심.
와! 슬래시 B. 커넥터 B. 아, 커넥터 슬래시.
그죠.
디퓨저 떨어졌네. 앞에. 바로 앞에. 아.
Easy.
와.
죽일 수가 없으니.
나 오른쪽 볼게.
나이스.
나 오른쪽 볼게.
아무것도 못하냐?
1.
Real?
<laughs>
그럼 야, 오른쪽, 거기 오른쪽으로 가봐.
어, 근데
오, 그걸 잡네.
잡아줘야지. 야, 데리고 와봐.
어, 머리.
오릭스 온다, 오릭스 온다.
오, 위에다.
나이스.
잡았네.
<laughs> 오릭스 돌진을 저렇게.
재밌으니까 그냥 재밌다니까. 저 캐릭터 재밌을 수밖에.
왼쪽 밀어.
이 폭탄 뒤에
와, 퓨즈가 이걸?
룩. 야, 나머지 하나인가 보다.
어이?
어.
나보다 일단 설할게.
룩, 룩. 여기 있어. 빨간 핑. 자, 들어가자.
야, 반동 안 줄었는데?
아, 야야야야!
오,
이렇게
아, 폭탄 여기야? 2층이라며.
그래서 이제 비상대까지 올린다. 환장하네.
호호.
오, 이제 안 죽게.
오!
아, 야.
오, 오, 모노.
와, 깜짝이야.
뭐야.
사람 있는데 저기?
니전이 있다 했잖아 방금. 어, 위에 룩이 있고.
어, I'm hurt.
창문 뚫려 있어가지고. 사우스 창. 계단 쪽에.
에미, 당신은 여기 해봐야지.
나이스.
오, run.
이 새끼들 안 오네.
오!
왔네. 어디야?
그 뭐 아루니 노스 쪽인가?
아룬이 노스 쪽이 뭐야? <laughs>
어, 그런 게 있어.
와.
어, 그쪽 그쪽. 보고 있는 아루니 쪽.
에휴.
아룬이가 다 하네.
생기다.
아이고야.
아, 여기 ping.
와.
아, 제로. 씨발. 어, 스위치 들었다. 스위치 들었다.
Nice.
어! 이야 따따따 이야 따따따 이야 따따따따따.
이야.
존나 세.
땡.
응, 사이트에 있지.
아,
아,
거기 밑에 없어.
밴디까지 있네.
일단
이발 여기가 어디지? 아,
여기,
오, 잡았다. Nice.
뭐.
우리 잡노.
어.
동아, 거기 그 뚫을 만한 데 있어.
합판 다운.
아이고.
A 아니야?
찐대빵, 찐대빵.
설을 되겠는데?
어.
저기 설점수나 먹자.
서리.
여기 기압탄이라서 그냥 들어가.
오! 오, 놀래라. 오, 놀래라. 이번 일단 들어가야지.
<laughs> 씨발, 방음벽이
이요. 뭐야.
오.
Nice.
오, damn!
씨발, 뭐?
지렸다, 이거. Construct.
존나 오버소리.
어디 열리니? 어? 왜 뒤에서 잡았어?
오, 씨발, 미친. Hey, you know what?
야! 와, 이거 어디지? 거실에 오릭스 동아.
어? 야, 설해, 설해, 설해.
야, 앞에!
아, 이거 저기 1번 피. 1번 피 방향.
한 명 딸피.
잡아, 잡아.
오릭스 어디?
오리스 나와.
오릭스 거실에서 올 거야.
내 오른쪽에 있는 건가? 뭔가?
내 앞에 에이스, 에이스인가? 아니.
고치 로비 쪽 CCTV.
2층에 하나 있다고. 그 2층 그 drop하는 곳 있잖아.
네.
저기 있었어, 저기. 4번 ping. 디퓨저 되었어?
아이.
점수만 먹어.
안녕.
뭐노?
잘 점수해서.
어, 에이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에이스!
와.